기혼, 미혼 차트가 다른 것 같던데 뭐가 다른 거예요?
일단은 부부 관계, 시행 횟수? 그리고 마지막 시행 시기를 지금 써야 되는데 내가
어, 마키, 마키?
기억나?
아니 마키는 아니 다들 요즘 부부 사이에 키스도 안 하. <laughs>
아니 왜 이렇게 아저씨 같은 멘트를 해? 내가 제일 싫어하는 멘트야 이거. 아저씨들이 하는.
아니 우리는 건너뛰기를 해가지고 마키는 우리 기억도 안 나. 거의 신혼 초? 한 달쯤?
이런데 나한테 결혼하라고 하는 거야? 나 싫어. 아니 근데 내가 키티를 저번에 만나봤는데 또또가 좀 유명해지고 나니까 곁을 안 준대.
응. 응.
완전 퀸이더라고.
아이 피곤해 죽겠는데 뭘 자꾸 아니 나한테 들이대니까 미치겠는 거야 내가.
곁을 안 주신다고 하던데.
아, 그러니까 요즘에 조금 예, 좀 피곤해가지고 옛날엔 좀 남편이 총을 안 쏜다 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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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즘에. 네.
근데 요즘엔 제가 좀 방탄복을 항상 착용하고 있어요.
네.